이 계정도 혹시 무과금으로 키우신 건가요, 군주님? 아니, 뭐야. 골드가 22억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골드 22억? 다이아 쌀먹해서 조금 패키지를 샀다고요? 아니, 4만 다이아에 22억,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진짜. 와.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아까 부계정을 했었죠? 부계정을 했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아바타랑 탈것, 전설도전 한 번씩 있고, 이 캐릭은 아마 좀 더 많아요. 네, 아까보다 더 많기 때문에 일단 순서도 아까랑 똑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기 영상 먼저 자동합성 갈게요. 뿅. 좋아요. 3개, 2개, 5, 4, 4개, 5, 5개, 5개, 5개. 본주님이 열심히 모은 피땀 눈물을 흘려서 만든 이 보물상자 리셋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합성 갑니다. 제발 나오길 바라면서 바로 볼게요. 슛! 그렇죠. 이게 맞지. 이게 맞습니다. 일단 하나 걸렸고요. 좋아요. 전투의 핏빛 환영 좋습니다. 자, 하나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자, 하나 더 나왔나요? 슛! 아, 아쉽습니다. 자, 일단은 4개 중에 하나 나왔고요. 자, 한 번 더 도전 갑니다. 제발. 갑니다. 3, 2, 1. 제발. 아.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재물 들어갔고요. 보유 중이고, 일단은 합성은 한 개 나왔습니다. 한 개 나왔고, 영웅업 부탁드립니다. 3, 2, 1. 제발. 제발. 자, 이번에 한 번씩 눌러볼게요. 하나씩. 왼쪽부터. 하나. 아. 두 번째. 아. 세 번째. 제발. 그렇지. 야, 좋습니다. 걸렸어요. 자, 일단 영웅 하나. 자, 네 번. 네 번째.
제발. 아, 자, 마지막 하나만 더 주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자, 일단 5개 중에 하나 나왔습니다. 5개 중에 하나. 자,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만 더. 3, 2, 1. 제발. 제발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제발. 제발. 그렇지. 좋습니다. 걸렸어요. 전투의 우르드. 좋습니다. 자, 보유 중인 것 같고, 이렇게 하면은 몇 트죠? 이트 됩니다. 본주님. 이트 되고요. 자, 일단 탈 것 갈게요. 자, 탈 건 4번. 제발. 2개 이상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2개 이상. 제발! 바로 보기. 3, 2, 1. 제발. 슛! 오케이! 좋아요. 아, 시조새인가요? 오케이, 시조새 어서오고. 아, 장판이네. 파이래프. 장판입니다. 자, 하나 더. 제발! 오케이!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티라노사우루스 나왔고요. 설마 하나 더? 설마 하나 더? 설마 하나 더? 아, 까비. 자, 좋아요. 일단은 장판 하나 나왔고 한 번 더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아, 안 되네요. 네, 일단은 장판 하나 나왔으면 장판 깔면서 요거 장판은 확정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본주님. 저렇게 확정 받고, 아, 요거는 이트 하려면 조금 걸리겠다. 그죠? 일단 제압성권 먼저 할게요. 아까 했던 것처럼 제압성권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탈권 먼저 할게요. 탈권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아유. 아, 너무나 떨리네요. 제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전설 나왔나요? 바로 보기 슈 제발. 야, 야우. 아, 자, 좀 하나만 주라 좀. 아, 진짜 하나만 줘라 제발. 갑시다. 3, 2, 1. 하나만 줘라 제발 제발. 이겨 아우 제발 갑시다. 아, 진짜 하나만 좀 줘라. 자, 제발 제발 나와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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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보기 슛! 제발! 그렇지! 걸렸습니다. 축하 축하. 아, 드디어 걸렸네. 우와, 축복! 자, 이거면 좀 만회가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나쁘지 않습니다. 축복이 떴어요. 축하 축하. 아, 다행입니다. 아, 이제 좀 한시름 났네. 아, 다행입니다. 축복받은 거니까 요건 뭐 그냥 바로 확정 받을게요. 네, 스낫인데 뭐 그냥 바로 확정 갑니다. 자, 바로 장착. 전투력 160 올라가면서 자, 외형까지 요걸로 싹. 아, 좋습니다. 아, 축복 좋아요. 아, 축하 축하. 아, 그래도 다행입니다. 그래도 축복이 떠서 다행입니다. 자, 요거 해볼게요. 이제 전설 탈 것 소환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설 탈 것 소환권 천장이고요. 갑니다. 3, 2, 1. 1tier 아르바크나 아우둠나 둘 중에 하나 부탁드립니다. 바로 보기 슛! 가자! 오, 요거, 아, 근데 방탈 아니야 요거? 아, 신상인데, 엘드발린 신상이긴 한데, 아, 잠깐만요, 요거. 아, 신상인데 방탈이라서, 아, 공탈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씨.
<laughs> 이미르인 줄. 아, 본주님 아쉽네. 아, 일단 이거 신상이거든요. 이거 확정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유 효과까지 4장판 챙겨 가시면서요. 좋습니다. 신상 한번 타볼게요. 아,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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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살짝 좀 무스페라임 느낌인데, 좋습니다. 아, 포드님 어서 오시고요. 자, 일단은 요거 자, 신상 탈 것까지 해서, 물론 업적이지만 그래도 축복받은 전설 나오면서, 네, 요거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좀 마음이 놓이네요 이제. 네, 이거 떠가지고 다행입니다. 축복받은 떴으니까 네, 행복 오딘 하시길 바랍니다. 네, 본조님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마을로 갈게요.